제가 인생을 걸었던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통골뱅이탕 밀키트를 출시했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니까 진짜 내 매장 온 것 같은데? 요거는 한 점에 무조건 한 장 가야 됩니다. 야, 이 봐라 이거. 와, 아, 가슴이 그냥 팍 뚫리는 느낌이. 다 앞살입니다. 안 먹어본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진짜. 세상 모든 겨울철 제철 안주를 알려드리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핵이득 신상 시간인데요. 오늘은 진짜 특별합니다. 제가 인생을 걸었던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옛날에 제가 무려 십오 년 전에 정말 인생이 날아가기 직전에 너무 어려운 시절에 마지막으로 도전했던 창업이 바로 골뱅이집인데, 일단은 영상을 올리고 나서 그게 백만 조회수가 넘어가지고 세 달 동안 진짜 줄 서고 문정성시를 이뤘다고 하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현재 가맹점 모집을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수도권에만 집중돼 있다 보니까 제가 창업했던 이 골뱅이 맛을 드셔보고 싶으셔도 못 드셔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래서 그 맛 그대로 풀 패키지로 해가지고 통골뱅이탕 밀키트를 출시했습니다. 아, 제가 옛날에 운영하던 매장이 이제 노포가 돼버렸어. 일단은 풀 패키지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 킬로그램 됩니다. 이 킬로그램. 양이 진짜 많고요. 현재 오프라인 매장, 남아있는 매장, 가맹점 이렇게 있으니까 요즘 오프라인도 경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근처 가신 분들은 노포 감성을 즐기면서 한 잔 드실 분들은 매장 방문도 추천드리고요. 멀거나 집에서 드시고 싶거나 캠핑 가셔서 그리들에 즐기실 분들은 이제 밀키트 나왔으니까 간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자, 일단 굉장히 무겁죠. 냉동으로 다 구성을 해놨고요. 야, 김치가 나오고 초장이 나오고 청양고추랑 태국고추 요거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도 넣어드렸고, 요거 안 들어가면 섭섭하지. 둘이서 드시라고 어묵도 넣고, 이 육수도 직접 다 여기 대파랑 비법 육수 다 넣어서 끓여서 이렇게 얼려드렸고요. 요 김치 칼국수가 또 이게 핵심이거든요. 마지막 국물에다가 이걸 먹어줘야 이 통골뱅이탕을 다 먹었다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골뱅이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냉장해동만 싹 하셔가지고, 골뱅이는 이제 껍질 같은 게 살짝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헹구셔서 드시면 되고요. 나머지 것들은 그냥 다 때려놓고 오 분만 끓여서 드시면 되는 아주 아주 간편한 제품입니다. 저는 그때 초장을 일반 초장 안 썼거든요. 이 골뱅이에 특화된 맛을 내는 초장을 만들려고 굉장히 레시피 연구를 많이 했었는데, 그 초장 직접 대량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소분해서 드리니까 이 초장도 특별한 맛입니다. 이번에 처음 출시한 거기 때문에 맛보시라고 이만 사천구백 원에 풀 패키지 구성했거든요. 드셔보시고 냉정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만 원 이상 담으면 무료 배송이니까 제가 만든 오십여 가지 제품이랑 함께 담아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만 달아주셔도 제가 다섯 분 추첨해가지고 이 골뱅이탕 풀세트 보내드릴 테니까 관련 내용은 고정 댓글 신청 양식 있으니까 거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만들어 볼게요. 참, 참, 차! 자, 이거는 두 팩 양인데 이 골뱅이가 자연산 골뱅이거든요. 이렇게 딱 우물이기 때문에 뻘이 진짜 많거든요. 손으로 속에 있는 뻘까지 다 세척을 수제로 다 하는 거고요. 쫀득쫀득 삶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그것도 고온으로 노하우 담아서 잘 삶아서 급냉을 했기 때문에 진짜 쫀득쫀득하고 구수함 그 자체입니다. 골뱅이가 한 팩에 이 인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한 열두 개 들어있거든요. 요거는 두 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특제 육수. 오, 이거 하나만 해도 양이 많은데? 조절해서 넣어야겠다. 보시면 무하고 대파하고 비법 육수로 고운 겁니다. 오, 일단은 육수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국물이 진짜 끝내주거든요. 이 국물 때문에 손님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요거는 좀 이따가 첨가해서 먹다가 넣겠습니다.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 청양고추랑 태국고추 들은 거 칼칼하게 먹어야 맛있단 말이죠. 이게 이렇게 놓고 팔팔 끓여줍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저희의 추억인데 양파하고 단무지를 또 이렇게 이따가 먹는 노하우가 있거든요. 그것도 알려드릴 거고, 이 수제 초장을 미리 짜놓으면 좋겠죠. 그렇지, 이 맛이지. 이 맛이 나야 돼. 자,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 이 골뱅이는 다 삶아진 겁니다, 여러분들. 삶아서 세척까지 다 한 거예요. 자, 딱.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어묵이 두 팩 다 쓰니까 여섯 개 들었습니다. 한 팩당 세 개 들었고, 이 어묵도 어육 함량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맞췄어요. 자, 이렇게 넣으니까 <laughs> 진짜 내 매장 온 것 같은데? 그냥 물 붓고 끓이기만 하면 돼서 너무너무 간편합니다, 여러분들. 와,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이거. 우리 녹진이 여러분, 날 추운데 뜨끈한 국물에 소주 한 잔 하십시오. 참, 참, 참. 자, 이렇게만 넣고 이제 오 분 끓으면 완성입니다. 자, 일단은 오 분 정도 됐는데 살짝 약불로 해놓고 드시면 됩니다. 일단 국물부터. 이게 골뱅이도 골뱅인데 국물 때문에 진짜 많이 오셨거든요. 이거거든. 음. 아이고야. 이게 간장 베이스의 시원함하고 그리고 끝에 칼칼함이 만나가지고 진짜 무한으로 들어가는 맛입니다. 진짜. 제가 매장에 있을 때 국물만 리필하셔가지고 소주 다섯 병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정도로 국물이 예술이다. 참, 참, 참. 시원 칼칼함이 이런 것이다를 보여주는 그런 국물이고요. 자, 요거는 골뱅이를. 골뱅이는 이제 돌려 빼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찝으면 쏙 나옵니다. 손질 깨끗하게 다 된 거기 때문에 이 수제초장에 탁 찍어서 요거는 한 점에 무조건 한 장 가야 됩니다. 참, 참, 참.
그렇지. 이 맛이. 아, 좋다. 자, 초장을 싹 찍어서. 음, 그러니까 쫀득함이 일반 사람이 삶아서는 이 쫀득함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고온 고압에 찌듯이 삶아야 이렇게 부드러운데 쫀득하게 나오거든요. 아, 식감 예술이다. 이번에는 제가 개발했던 단무지와 양파를 이렇게 해서 요게 골뱅이 삼합입니다, 여러분들. 해가지고 음, 맛있구나. 진짜 다이어트에 이만한 안주가 없어. 옛날에는 진짜 여기다가 술 많이 먹었거든요, 제가. 골뱅이주라고 이거 먹으면 진짜 골뱅이 됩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참, 참, 참. 이 내장이 좀 쌉쌀하거든요. 소주가 쌉쌀해졌어. 아이고야, 가슴이 그냥 팍 뚫리는 느낌입니다. 아, 또 옛 생각나네. 저는 개인적으로 통골뱅이가 향이 없고 담백하고 깔끔하고 고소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걸 제일 선호합니다. 양파랑 같이 이렇게 딱 찍어서. 소주가 무한으로 들어가네, 무한. 참, 참, 참. 이번에 어묵도. 국물이 짭짤하게 이렇게 배가지고 어묵도 별미입니다. 음. 어묵 하나 먹으면 이게 생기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귀찮으니까 이렇게 떼가지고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해서 옛날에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음. 이 백골뱅이탕도 있고 통골뱅이탕도 있고 반반탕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깔끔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서해안 통골뱅이탕을 좋아하시고, 향이 있고 풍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백골뱅이탕을 좋아하시는데, 물리지 않고 많이 먹는 거는 이 통골뱅이가 나는 맛있더라고. 음. 아, 단백질 보충 오진다. 이렇게 초장도 찍어도 맛있어. 음. 이거 먹어봤잖아요, 강 감독님.
네, 매장 가서 먹어봤죠.
매장 하나 먹어봤잖아.
네.
매장 맛을 알잖아.
네.
드셔보셔. 딱 양파 하나 이렇게 올려야지 진짜 진정한 맛이거든, 이렇게.
어, 매장이랑 진짜 똑같은데요?
똑같아요.
음, 어, 너무 맛있다. 쫄깃쫄깃해요. 식감이 너무 좋아요.
소주 안주로 이만한 게 없다니까. 아, 아, 네, 말 먹었으니까 무조건 먹어야 되는 김치칼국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골뱅이가 남으신 분들은 골뱅이는 빼주시는 게 좋아요. 어묵은 넣고 말고 선택사항인데 저는 넣겠습니다. 안 넣으시는 게 더 깔끔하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하고 지금 육수가 많이 없잖아요. 많이 더 있지. 자, 이렇게 어묵을 잘라서, 자, 요 상태에서 김치도 딱 이 김치칼국수 전용으로 다 익혀가지고 늘 똑같은 상태로 출하하거든요. 김치 하나 넣고, 이게 폭삭 삭은 김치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먹는 용이 아니라 칼국수용으로 개발된 김치입니다. 이 김치가 우러나올 수 있게 삼 분 정도만 끓이고, 면은 숙면이기 때문에 면 넣고 일 분만 끓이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김치가 푹 떠가지고 시원한 맛이랑 숙성된 향이 딱 국물에 벨 때쯤에 이제 숙면을 넣어주면 끝입니다. 이러면 다시 시작이에요. 이제 또 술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골뱅이탕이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풀어지면 끝입니다. 다 익은 거예요. 한잔하시죠, 여러분. 참, 참, 참! 국물 맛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마법처럼 진짜 맛있는 김치우동 그런 맛이 나요. 아까는 시원하고 엄청 칼칼한 맛이었다면 이거는 진짜 배추 단맛과 배추 숙성된 진짜 진한 맛이, 아우, 군침 돌아. 야, 이 봐라 이거. 와, 이건 안 먹으면 안 돼. 아이고야. 어묵도 캠핑 같은 데 가가지고 이거 마무리로 끓여 먹잖아요. 다 압살입니다. 음. 아, 진짜 국물 미쳤다. 아, 안 먹어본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진짜. 와. 원래 골뱅이 집에 딱 들어가면 멀쩡해 들어갑니다. 지금 저 보세요. 두드려 맞은 것 같죠? 원래 이렇게 나와야 돼요. 골뱅이가 돼가지고. 아, 이 마지막 김치 칼국수 해가지고 먹으니까 옛 추억도 나면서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밀키트 만들기가 쉽지 않거든요. 다 소분 작업해가지고 그때 그 맛 하느라고 엄청 오래 걸렸는데 드디어 출시했으니까 참피디의 영혼을 닮은 이 골뱅이탕, 추울 때 가장 맛있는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벤트 잊지 마시고 댓글 하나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맛있는 먹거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워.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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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모두 같이 즐겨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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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여기저기 흥겨워. 와우.